청국장이 좋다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그런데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아무 효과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의학적으로 검증된 청국장의 비밀 알려드릴게요. 청국장은 발효된 콩으로 만든 전통 음식입니다. 이 안에는 바실러스 서브틸리스라는 유익균이 살아있습니다. 이 균은 장 안에서 면역세포를 자극해 면역력을 활성화시킵니다. 된장이나 고추장과 달리 청국장은 살아있는 균이 그대로 들어오죠. 미국과 일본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은 노화와 면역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특히 바실러스 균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이 강합니다. 장 건강이 곧 전신 면역과 직결된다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청국장은 끓이면 균이 죽습니다. 따라서 조리 시 마지막에 살짝 넣거나 따뜻한 물에 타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는 비빔밥에 그대로 넣어 먹는 방법도 좋습니다. 하루 이에서 삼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면역력이 약해지고 장 트러블이 잦은 시니어에게는 더없이 좋은 식품입니다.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주고 노년기 낙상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 단, 고혈압 환자는 나트륨 함량을 주의해야 하니 저염 청국장을 추천드립니다. 청국장은 시간과 자연이 만든 최고의 건강식입니다. 약보다 먼저 식탁을 바꾸세요.